여러분 안녕하세요. Fred 쌤 채널입니다. 지난번 저희 영상을 통해 호주의 골드코스트를 우리 초등학생 그리고 중학생들과 우리 어머님들이 한 달 살기 그리고 단기 영어 연수를 위해 가서 지내기에 아주 좋은 곳으로 소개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골드코스트에서 한 달 살기 겸 영어 연수를 하면서 꼭 해봐야 할 활동들, 체험해보지 않고 한국으로 돌아오시면 후회하실 그런 액티비티들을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골드코스트는 완벽한 날씨, 아름다운 해변, 유명한 테마파크들, 서핑을 비롯한 다양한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도시의 규모도 적절하고 영어 연수 기관 및 교육 환경 등 그 외 여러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한 달을 힐링하면서 지내고 영어 연수를 하기에 매우 적합한 곳으로 Fred 쌤 채널의 이전 영상을 통해 이미 소개드린 바 있습니다. 물론 우리 부모님들 중에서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갈 곳이 너무너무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골드코스트에서 꼭 즐겨봐야 할 활동들 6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골드코스트에서는 어마어마한 길이의 해변, 금빛 모래사장, 그리고 그 바다와 이어져 내륙으로 구불구불 흐르는 강이 너무 아름답죠. 물론 강 주변의 저택들과 요트, 공원 그리고 예술적인 건축물들 등이 어우러져 그 강과 도시의 아름다움이 절정에 달하는데요. 이러한 강과 도시의 아름다운 풍경을 강을 따라 배를 타고 가면서 즐길 수 있는 아주 저렴하고 좋은 방법이 있는데 바로 호포라는 배, 페리입니다. 이 호포는 버스와 함께 골드코스트의 대중교통수단이 되기도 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도시의 아름다움을 즐기는 아주 저렴하고 유용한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호포를 이용해서 강과 도시 풍경을 즐기면서 가볼 수 있는 좋은 곳들도 있는데요. 우선 여러분들께서 영어 연수를 하시게 되면 사우스포트라는 곳에서 하시게 되는데 그 사우스포트에도 호포가 정박하는 선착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호포를 타고 시월드 테마파크를 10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마리나 미라지라고 하는 아주 격조 높은 쇼핑몰과 카페가 위치한 곳에도 갈 수 있으며 Home of the Art라는 예술적인 장소, 즉 호드 갤러리에도 가볼 수 있고 골드코스트의 중심 Surfers Paradise에도 갈 수 있습니다. 즉 호포를 타고 멋진 곳들로 이동할 수도 있고 배를 타고 가면서 도시와 강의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좋습니다.
두 번째 액티비티로 추천해드리고자 하는 것은 자전거 타기입니다. 골드코스트는 도시 규모도 그리 크지 않고 교통도 그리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도로에서 자전거 타는 것도 괜찮지만 무엇보다 자전거 도로가 아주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덕분에 안전하고도 즐겁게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크게 힘들지 않게 자전거로 도시 곳곳을 돌아다니며 아름다운 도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골드코스트 해변을 따라서 쭉 자전거를 타고 달릴 수 있고 아기자기한 숲길들을 달리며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 정말 좋습니다. 자전거는 여러분들이 계시는 한 달 동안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장기 대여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라임이라는 어플을 깔고 전기자전거를 짧게는 5분 길게는 1시간 이상도 탈 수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것을 타고 목적지에서 길거리에 자동 반납을 할 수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그런데 라임이 생각보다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할인권이나 쿠폰 같은 것을 잘 활용하셔서 필요할 때 즐기시면 되고, 자전거를 통학용이나 기타 목적으로 좀 많이 사용하실 예정이면 1개월간 장기 대여를 해서 목적지로 이동하실 때도 타고 좋은 곳을 달려보는 레저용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거의 골드코스트의 상징이 되고 있는 각종 테마파크입니다. 도시 인구로나 넓이로나 골드코스트만큼 테마파크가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곳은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골드코스트가 바다에 면해 있다 보니 시월드가 가장 유명하고 워너 브러더스 같은 영화 업계와 제휴되어 있는 영화 관련 테마파크, 무비월드, 그리고 여러 가지 놀이기구와 테마가 있는 곳인 드림월드 그리고 매직월드가 있고요. 이외에도 Wet n Wild 등등 많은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테마파크를 이용할 때는 입장권 몇 개를 묶어서 할인 티켓을 살 수 있고요. 자유 이용권처럼 일정 기간에 몇 회를 방문하고 즐길지에 따라서 가성비 높은 티켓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해양 스포츠입니다. 골드코스트는 Surfers Paradise라는 지명이 말해주듯 해양 스포츠의 성지로 각종 해양 스포츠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한국도 부산 송정해수욕장에서부터 서핑 매니아들이 늘고 있는데요. 골드코스트의 바다는 파도도 높고 서핑 인프라나 레슨 환경도 잘 갖추어진 서핑의 천국입니다. 그리고 동남아 투어를 가시면 많이 즐기시는 스노클링이나 스킨스쿠버 역시 골드코스트에서 경험해보시기에 적합하고요. 골드코스트의 바다나 강에는 제트스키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제트보트는 한국 관광지에서도 많이 즐겨보셨겠지만 제트바이크라고도 불리는 이 스릴 넘치는 스포츠, 제트스키는 골드코스트에서 꼭 즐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한국에서 경험하기 쉽지 않은 해양 스포츠 중 하나로 stand-up paddle이라고도 부르는 paddleboarding과 카누를 추천드립니다. stand-up paddle이나 카누 같은 경우도 레슨도 가능하고 장비도 빌려주기 때문에 꼭 한번 색다른 즐거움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이런 해양 스포츠들은 레슨을 일정 기간 꾸준히 받으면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어 한국에서 흔하지 않은 색다른 이런 스포츠의 지도자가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Rainforest, 열대우림 체험인데요. 열대우림 체험은 호주 북쪽인 케언즈 위쪽에서 즐기기 더 좋긴 합니다만 골드코스트에도 서쪽 내륙으로 들어가면 탬버린 마운틴이 있는데 여기서 열대우림 투어가 가능하고 열대우림이 우거진 곳에 스카이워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도 있습니다. 탬버린 마운틴에 가시면 열대우림의 이색적 경치를 체험한 후 반딧불 동굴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드라이빙입니다. 호주는 운전대가 반대쪽이고 도로의 반대쪽을 운전하게 되어 처음에 다소 혼란스럽고 겁이 나서 대부분의 경우에 아예 운전을 안 하시고 돌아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운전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호주에서 반대쪽 운전을 한번 해보시고 호주의 매너 좋은 선진 운전 문화도 경험해보시고 바다에 면한 탁 트인 길을 달리며 푸른 바다와 파란 하늘이 만나는 광경을 한번 즐겨보시는 색다른 즐거움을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골드코스트에서 드라이빙으로 다녀올 만한 코스로는 선샤인코스트, 누사 쪽으로 1박 2일 혹은 거리가 부담스러우시면 당일 여행으로 바이런베이도 좋습니다. 바이런베이는 퀸슬랜드주에 속한 골드코스트와 달리 뉴사우스웨일즈주에 속한 도시라 서머타임 기간에는 주 경계를 넘어서면서 시간이 바뀌는 경험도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골드코스트에서 한 달 살기, 그리고 초중등학생 자녀들과 함께 단기 영어 연수를 떠나는 분들을 위해서 골드코스트에 가면 꼭 즐겨볼 것들을 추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즐거운 경험하시고 지금까지 Fred 쌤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